이게 뭐야? 한마디로 가횡. 대차를 안 할 수가 없, 궁수비 안궁 이런 거 안 합니다. 항상 상황에 따라서 응수를 해줘야 돼요. 자, 귀마대 귀마전기입니다. 차기를 안 열었어요. 양차길 열고 면포 안 세워. 삐뚤쿵. 진출. 우측이 약하니깐요. 진출. 병을 옆으로 쓸면은 때리겠다라는 겁니다. 어, 그래도 쓸겠다. 때려. 일리 있네 이분. 좋아. 상을 줄게요. 병이 상을 잡는데 이 상을 주는 이유는 계속해서 몰아붙일 수 있으니깐요. 그래서 그냥 기물 교환 지금 또이또이입니다. 그대로 덤승부. 이거 봐라. 병을 한번 주세요. 이번 판은 뭐 궁수비 안궁 이런 거 안 합니다. 항상 상황에 따라서 응수를 해줘야 돼요. 지금은 한, 할 이유가 없지. 그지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잠깐만. 진출하고 일단 장군 한번 응수타진. 아, 그렇게 막으실 거예요? 그럼 다시 넘고. 어? 야야야, 야, 잠깐만. 어, 뭐야? 아, 이건 좀 잘못 뒀네. 아이고, 다시 포가 넘어올 거라고 생각했는데, 아, 이거 잡아버리시네. 아이고, 아이고, 이건 좀 잘못 뒀다. 그래도 괜찮아요. 음, 점오 역전시켰죠. 진출. 자, 이제는 급할 게 없어요. 초반 전투, 초중반 전투에서 하나 이득 봤으니까 이제는 뭐 슬로우하게 가도 된다라는 뜻이에요. 지금 딱 조리 한 마리가 많지 않습니까? 급하게 갈 이유가 없죠. 합병 들어주고 넘어주고. 자, 포를 활용하겠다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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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야. 야, 완전 깜짝 먹었다 진짜. 상밭이네. 어우, 상위병을 친다. 막아잡나? 천천히 갈게요. 다음 순 밀고 간다라는 뜻. 밀고 간다라는 뜻. 이 졸 상대가 이 상이 상당히 좀 까다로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? 이거 어떻게 어떻게? 상 하나 그냥 공짜죠.
포가 이탈을 안 하고 차가 병을 잡는 수 정도? 맞으세요? 아, 반복하기 싫겠다. 그럼 안으로 들어서죠. 뭐지? 먹어. 잡고. 긴 상 뜨는 거 좀 음, 조심하는 것 같죠? 잠깐 빠져서 상이 길게 떠서 면포를 한번 위협하자. 아, 눈치 빠르시네. 자, 공성 라인 잡아놓고 가야죠. 일단은 한 차는 좌측으로 돌지 마세요. 길을 원천 봉쇄. 돌아주고 상이 뛰어들어가는 수도 상당히 괜찮네요. 이런 거. 자, 이러면 한 차가 두 칸 내려와서 이 양득을 막거든요. 이렇게 붙들어 매도록 만든 다음에 자유롭게 올라가겠습니다. 어? 아이고, 아이고, 뭐야 뭐야 뭐야. 차마 양빵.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때려. 굳이 죽일 필요는 없으니까 지켜줄게요. 나와서 음 걸겠다. 일리 있네. 자, 일단 돌아오고 마가 나오겠다 이런 뜻 같아요. 응? 아, 이렇게요? 일단 잡긴 잡을 건데 자, 한번 달라고 해주고 이러면 왼쪽이든 우측이든 피해야 되지 않습니까? 당연히 그렇죠. 슬그머니 마 한번 달라고 해주고 자, 이렇게까지 만들고 마가 들어가면요 병을 이렇게 쓸 겁니다. 그때 마가포를 잡으면 차가 말을 잡습니다. 이때 이때 초차가 가운데 들어서면서 대차와 병을 걸면은, 이 쓸은 병을 걸면요, 이게 뭐야, 한마디로 가횡, 대차를 안 할 수가 없게 만드는 거예요. 수읽기. 수읽기 따라해보세요. 이게 잡고 가면 안 되고 먼저 잡기 전에 가야 돼요. 그리고 잡으면은 병이 말을 못 잡아. 마가 떴을 때 이 병과 장이 걸리니까요. 잡을 수밖에 없죠. 이때 가횡, 횡포 한번 부리는 거지. 이러면 깔끔하게 그냥 게임이 끝. 합병하면 그냥 때리는 거지 뭐. 그러면 상대는 마포 두 개 남죠.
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응? 마무리가 아닌가요? 아, 좀 더 해보시겠다. 갑시다. 갑시다. 네, 넘어갈게요. 자, 후수 귀마로 응수해볼게요. 면포. 좌측포를 면포로 넘길 것 같아요. 오선을 쭉 뽑아주고 완전 정통이네, 정통. 공격적으로. 진출. 이것은 묶어야지. 상의조를 치고 조리 상 잡으면 차가 졸 잡으면 마가 떠서 차포를 걸겠다라는 건데 귀상까지 진출. 마 뜨는 자리를 받아주고 양득을 위협할게요. 아니, 이렇게 선수 원앙마가 쉽게 양득을 주면 좀 불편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쉽게 주면 안 될 텐데. 단순하게 귀마 진출. 자, 양득했으니까 이 점 오 점 차 리드. 그럼 어떡해? 그냥 싸맵니다. 국내리고 사닫고 양포 분할도 해야죠. 음, 잡고 갈게요. 졸병대를 하고, 자, 당겨놓고 일단은 마가 중앙으로 진출할 거예요. 진출을 한 다음에 이게 왜 중앙을 진출하느냐? 진출하고 포가 귀포로 올 겁니다. 그럼 하포가 넘어서 이 상을 달라고 하면은 초포가 넘어서 상을 지켜야 되거든요. 이렇게 포가 이탈할 때 마가 뛰어들어가기 위해서 중앙에 마가 진출한 거예요. 자, 일단은 귀포까지 안착하고, 자, 보세요. 넘기면은 상이 죽으니까 너, 포가 넘어가야 되거든요. 그때 마 진출. 응? 당기겠다고? 잠깐만, 이거 봐라. 밀겠다고? 좋아요. 우변병이 좀 약점인데 난전을 한번 해볼게요. 잡으면 포가 말을 치고 졸마대를 하면서 일단은 마걸기. 아, 이렇게 나오나? 자, 당겨주고 단수니까 나가면 단수입니다.
어우, 일리 있네. 잘 두시네. 뭐 한 칸밖에 없죠? 두 칸 피하면 초상이 들어오면서 차포 양방이니까 한 칸. 야, 이렇게 살아가나요? 일리가 있네요, 매우. 잡고. 완전 난전인데 상위포를 잡을 때 이 상은 나갈 곳이 없으니까 잡지 않습니다. 병을 밀든 상이 빠져나와서 말을 걸든 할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상이 나오면 초마가 올라오면서 말을 선수로 걸 수 있죠. 그러니까 일단은 병을 먼저 밀어놓을게요. 마가 나와서 이 한 마를 선수로 걸지 못하도록 밀어놓고, 병마대를 안 하려면은 이렇게 피해야 되거든요. 다시 한번 말을 겁니다. 지금 단순하게 상만 잡아도 이 점 오 점 리드예요. 리드. 그렇죠? 잡고 가지 뭐 그럼. 잡고 갈게요. 네, 어서오세요. 때려버릴까? 대충 포가마를 칠 수 있죠. 이거는 음... 자, 마와 마가 같이 걸렸지만 상이 말을 친 이후에 차가 말을 잡으면 포가 말을 때릴 수 있어요. 사가 포를 못 잡죠. 상이 바닥포를 잡으니까. 그래서 지금은 때리는 강공을 가야 됩니다. 때리는 강공을 가야 됩니다. 자, 포가 사를 칠 수도 있고요. 상이 먼저 빠져나오면서 차를 선수로 걸 수도 있죠. 뭐 그런 정도인데 차가 세 칸 들어서는 수도 있단 말이야. 아, 병도 걸렸네. 상병이 다 죽는다고 가정했을 때 영 점 오 점 차죠. 좋아요. 저 안전빵하게 할게요. 여기 상병 다 줘도 영 점 오 점 리드니까 안전빵하게 할게요. 나도 상 달라고 하고 포가 넘어서 상을 지키면 한 차가 바닥 붙습니다. 네, 자 들어서 오세요. 응? 아? 아, 그러네. 아이고, <laughs> 큰일 났네. 상장이 있구나. 상장이 있었어? 와. 잡고. 이것은, 아, 이건 부담 없지. 딱 병이 하나가 더 많죠. 눌러줍니다. 이거 죽여도 되는데, 아, 이거 죽이면서 그냥 대처해도 되긴 하거든요. 근데 뭐 굳이? 야, 따라오지 마.
당기고 또 당기고 당겨서 포다리 만들려고 하니까 올라섰다면 이건 뭐 애누리가 없어요. 기물 정리해야 돼요. 차장을 치면 살을 내린다. 차가 살을 먹고 돌진 궁이 잡는다. 병을 쓸어서 포장에 차를 잡는다. 그냥 깔끔하게 기물 정리. 넘어갈게요.